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토요일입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 네, 최근 crypto market의 순풍이 붐에 따라 crypto market의 투자자분들의 투자 심리가 올라간 것이 눈에 띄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 커뮤니티를 돌아다녔을 때 비트코인이 조정 없이 쭉 상승해서 150K 한화로 1억 8천만 원까지 쭉 상승한 것이 아니냐라는 낙관론도 퍼지고 있는데요. 현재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해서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62,000달러대 부근에서 보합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더리움의 경우도 크게 변화는 없습니다. 3,500달러 선이 무너졌지만 그럼에도 별 차이가 나지 않죠. 3,435달러대에 나타내고 있으며 BNB의 경우는 408달러, 솔라나는 129달러 어제 대비해서 조금 떨어졌는데요. XRP의 경우는 5.63% 상승하며 0.62달러대 나타내고 있습니다. 에이다의 경우는 12% 전날 대비 상승, 도지코인의 경우는 19% 상승, 이 시바이누의 경우는 전날 대비 무려 56% 상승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dominance의 경우는 52.4%, 이더리움 dominance는 17.8%를 나타내고 있으며 비트코인 반감기는 50여일 정도 남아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현재 위험자산 전반적으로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나스닥의 경우는 AI 훈풍을 타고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라는 소식이 나와 있는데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이전 장중 최고치는 2021년 11월 22일에 기록한 16,212.232라고 합니다. 이제 다우지수와 S&P 500 역시 상승한 모습, 상승 마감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제 전날에 이어서 인공지능 AI 반도체 업종의 추가 랠리장이 펼쳐지면서 지수 전반에 탄탄한 상승 흐름을 견인했다라는 소식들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이렇게 위험자산이 오르는데 명확한 이유가 있다라고 분석한 애널리스트가 있습니다. 바로 피터 브렌트인데요. 이 원유와 주식, 금, 비트코인 다 오르고 있는데 이는 달러 등 법정화폐 붕괴 때문이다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한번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명 차트 분석가이자 매크로 분석가인 피트 브렌터, 브래드 피트가 제가 뭐 잘못 본지 알았는데 이 브래드 피트라고 지금 잘못 적힌 것 같습니다. 네, 피터 브렌트겠죠. 이 피터 브렌트가 달러 붕괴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엑스닷컴을 통해서 이렇게 주장을 한 것인데 이 원유 가격이 breakout을 하고 있고 금은 대규모 돌파를 준비하고 있다. 주식은 새로운 최고가에 도달하고 비트코인도 급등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하게 되는데요. 이 피터 브렌트는 세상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라면서 이 모든 것은 미국 달러의 파괴에 관한 것이다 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분석가들이 달러 약세로 주가 약세를 예측했으나 반대로 가고 있다라면서 이유는 주식을 소유하려고 달러를 매도하기 때문이다 라는 분석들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의 가격이 과연 올해 그리고 이번 불장 사이클에서 얼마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이 비트코인이 단기간에 1억을 돌파할 것이다 라는 낙관론도 존재하면서 가파르게 올랐으니 조정은 불가피하다라는 분석들 설왕설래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관한 내용도 한번 가져와 보았는데, 현재 업계 전문가들의 암호화폐 시장의 침체기인 이 crypto winter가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었다는데 대부분 의견이 일치한다고 합니다. 이제 crypto winter가 마무리된 게 아니라 불장의 사이클이 접어들었다, 불장은 이미 시작이 됐다라고 말하는 것이 맞겠죠. 이 crypto winter는 작년 중기 이후로 끝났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올해 초 비트코인 현물 ETF의 미국 증시 상장 이후 기관 투자가들의 자금이 대규모로 유입되면서 대세 상승장의 기반이 마련됐다라는 논리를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 대선을 앞둔 시점에 금리 인하기로 접어들면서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해질 것이라는 기대도 고조되고 있고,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현직인 조 바이든 대통령보다 암호화폐 업계의 우호적인 점을 거론하기도 했다라고 하는데요. 글쎄요, 제 개인적으로는 뭐 트럼프 대통령이나 조 바이든 대통령이나 이 비트코인에 있어서 그렇게까지 긍정적인 인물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다만 금융의 흐름이 바뀌니 이 흐름을 받아들일 뿐이죠. 이제 윤창배 업비트의 투자자 보호센터 연구원은 전 세계 기업, 펀드, 정부가 보유한 비트코인 물량이 약 233만 개로 올해 초 170만 개보다 약 60만 개 이상 증가했다라고 언급을 하며 글로벌 펀드 중심으로 약 85만 개의 비트코인 매집이 이루어졌으며 이런 기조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언급을 하게 됩니다. 이 정성문 코빗 리서치 리센터장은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는 장기적인 호재이다. 가상자산이 명실상부 제도권 안으로 들어왔다라고 강조를 하게 됩니다. 네, 맞죠. 이 현물 ETF를 미 SEC가 승인을 했다라는 것은 단순히 ETF에 비트코인이라는 상품이 하나 추가된 것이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비트코인을 막을 수 없는 흐름으로 인정을 하고 미국은 암호화폐 이 비트코인을 없애는 것이 중점이 아니라 이제는 받아들이고 이 crypto market의 영향력을 어떻게 하면 넓힐 수 있을까, 굉장히 고심한 현실이다, 증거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밑에 내용들은 뭐 그리 중요하지 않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현물 ETF가 1월에 승인이 됐을 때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막상 승인이 된 이후 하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현물 ETF가 사실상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었다라는 대표격이 된 것이 아니냐라는 이제 비아냥들 조롱의 웃음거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현물 ETF가 승인이 되고 두 달도 지나지 않은 현 시점 비트코인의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이 IBIT 블랙록의 현물 ETF이죠. 이 블랙록의 현물 ETF의 운용 자산이 100억 달러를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이제 목요일 순유입만 9,240만 달러라고 하는데 일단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국 증시에 상장된 비트코인 현물 ETF 이제 목요일 2월 29일 기준으로 9,240만 달러가 순유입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블랙록 비트코인 ETF가 6억 390만 달러의 순유입을 기록했지만 이 GBTC에서 5억 9,890만 달러가 빠져나가면서 전체 순유입 규모가 이제 축소가 되었다라는 것인데, 현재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블랙록의 현물 ETF가 현재 비트코인을 매일매일 매집하는 규모가 엄청납니다. 하루에 8,000개에서 많으면 12,000개까지 계속해서 매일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단 블랙록 ETF, 현물 ETF 단 하나에서 말이죠. 이 현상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더욱더 놀라운 것은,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은 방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현물 ETF가 승인이 된 지 2개월도 채 되지 않은 시점에서 엄청나게 많은 유동성 자금들이 비트코인으로 몰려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느냐면 보통 기관 투자자들이 포트폴리오를 재개편할 때 걸리는 시간이 3개월입니다. 이 말인 즉슨 지난 1월 현물 ETF가 승인이 됐고 그로부터 3개월 뒤인 4월 달에 지금보다 더욱더 많은 자금들이 유입되기 시작할 수 있다라는 점을 캐치해야 되는데요. 4월에는 또 무엇이 있나요? 바로 현물 ETF가 아니죠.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습니다. 이 이후에 5월부터 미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라는 시그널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 발표된 개인 소비 지출 지수이죠. PCE가 시장의 예상치에 부합함에 따라 금리 인상 기조가 다소 강했었던 컨센서스가 이제 금리 인하 쪽으로 힘을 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상승세가 지금 가격대가 저렴해 보일 정도로 높은 상승세는 거의 확실시된 상황인데, 중요한 것은 이게 어떤 때에 언제 오를 것이냐인 것이죠. 이에 stock to flow 모델을 고안하며 글로벌 애널리스트로 성장한 이 플랜 B의 경우는 현재 비트코인 축적이 끝나고 강세장이 시작됐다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10개월간 가격 급등락 결합된 FOMO가 예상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FOMO라는 것은 Fear of Missing Out의 준말입니다. 나는 아직 투자를 하지 않았는데 자산 가격이 계속해서 급등하니까 이 투자보다는 투기의 마음으로 투자를 한다. 나 빼고 다 부자 되면 어떡하나, 나 벼락거지 되면 어떡하나 라는 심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한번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 플랜B가 암호화폐 축적 시기는 끝났고 극단적 가격 상승과 조정이 결합된 강세장을 보게 될 것으로 전망했다고 합니다. 네, 극단적 가격 상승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죠. 이 가격 예측 모델 Stock to Flow 모델을 개발한 플랜B가 엑스닷컴 포스팅을 통해 축적 단계는 끝났다. 더 이상 질서 있고 서서히 오르는 시장에서의 쉬운 매수 기회는 없다라고 밝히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강세장이 시작이 됐다. 역사가 만일 어떤 지침이 된다라면 앞으로 10개월 동안 얼굴이 녹아내리는 FOMO, 즉 좋은 기회를 놓칠까 두려워하는 심리를 보게 될 것이라면서 극단적인 가격 상승과 수차례 30% 급락이 결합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Stock to Flow 모델에 따르면 이제 다음 불장에 비트코인의 고점을 신고점을 한 50만에서 최대 70만 달러까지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으로는 최대 한 30만에서 40만 달러까지 오르지 않을까, 최소 15만 달러까지는 이제 돌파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참 비트코인 6만 달러대라는 가격이 6만 2천 달러대라는 가격을 현재 실제로 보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개인적으로는 놀랍습니다. 전 고점이었던 6만 8천 달러대, 6만 9천 달러대를 다시 한번 보리라라고는 확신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짧은 기간 안에 반감기 전에 도달할 것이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었습니다. 예, 그레이스케일의 경우는 비트코인이 올 연말 신고점을 경신할 것으로 전망된다라는 언급도 하게 되었는데요. 이는 개인적으로 현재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심리에는 다소 만족스럽지 못한 답변임에는 사실입니다. 그래도 한번 내용을 같이 보도록 할까요? 이 그레이스케일이 2월 월간 보고서를 통해서 2월 말일 이제 기준 비트코인 가격은 사상 최고가보다 9% 낮은 수준에서 거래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업비트나 빗썸에서 투자를 하고 계신 투자자분들이라면 아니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원화로 전고점을 넘었지 않았냐, 9천만 원까지 일시 터치하지 않았었냐, 그리고 다른 법정화폐 위안화나 엔화 등 다른 법정화폐 12개 국가의 법정화폐에서도 비트코인의 신고점을 찍었지만 글로벌 기축통화인 달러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달러 기준으로는 아직 신고점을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올 연말 신고가 경신도 가능하다라고 분석을 했는데, 보고서는 올해 암호화폐 시장은 미 SEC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따른 신규 수입 유효와 이제 수요 유입과 다양한 펀더멘탈 강화 요소에 힘입어 강세장을 연출하고 있다. 거시 경제 전망이 긍정적이라면 다가오는 반감기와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를 포함 업계의 훈풍에 힘입어 추가 가격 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단기적으로 조정은 불가피하다. 지금 당장이라도 전고점인 68,000달러, 69,000달러를 뛰어넘을 것 같은 분위기가 이어가고 있지만 시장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다, 쉽지 않다, 단기 조정이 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항상 긍정적인 소식들만 또 나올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 피터 시프의 경우는 비트코인이 폭락할 것이라고 다시금 비난에 나섰습니다. 이 인물의 경우는 지난 2021년 상승장 당시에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오르니까 아, 내가 틀렸다라고 한수 접었는데 그 이후 2022년 하락장 당시에는 이거 봐라, 비트코인은 또 사기다라고 계속해서 태세 전환을 하는 인물인데요. 지금 상승의 현실 감각이 없는 것일까요? 거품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한 어제의 기사 내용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과연 이 인물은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하고 2억, 3억, 4억, 5억을 돌파했을 때는 또 어떠한 이야기를 하게 될지, 참 유달리 전통 금융에서 큰 돈을 번 투자자들이 이 비트코인의 내재 가치를 찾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고 엑셀 데이터 쪼가리랑 다를 게 없다라는 언급들, 신랄한 비난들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사토시에게 뭐 뺨이라도 맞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드는데요. 네, 이와 더불어서 현재 alt 시즌에 관한 이야기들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금 이제 코인 마켓캡에서 보았지만 이 시바이누의 경우가 전날 대비 무려 57% 상승했습니다. 일주일 전 대비해서는 이제 100% 넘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시바이누와 페페, 봉크가 일주일 새 100% 넘게 급등하며 밈코인 시대가 다시 한번 도래한 것이 아니냐라는 견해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같은 기간 밈코인의 이제 후발주자인 페페와 봉크는 각각 247%, 124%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밈코인 불장이다라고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2021년에도 밈코인에 투자를 하지 않았고 현재도 사실상 이제 투자를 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렇게 오르는 거 보면은 아, 저때 넣었었으면은 어땠을까, 한 달 전에 넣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문득문득 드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일단 내용을 한번 보게 되면 이 난센 애널리스트의 니콜라스 키토니의 경우는 큰 수익을 노리는 개인 투자자들이 주로 밈코인에 투자하며 시장 분위기가 좋을 때 밈코인 홍보도 더 쉽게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밈코인의 시총 증가는 DWF 랩스 등 벤처 캐피털이 주도하고 있으며 이번 주 밈코인 강세는 알트코인 시즌이 임박했다라는 초기 신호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진단을 하게 됩니다. 혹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 밈코인을 통해서 큰 수익을 보신 분들이 있다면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견해와는 다르게 alt 시즌은 아직이다라는 분석들도 나오고 있는데 현재 완연하게 불장이 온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주변의 대중들, 이제 국민들을, 친구분들을 보시게 되면은 아직까지도 비트코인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작년이 아니죠. 지난 사이클을 돌아봤을 때 2020년 4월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오고 그로부터 6개월 뒤인 2020년 한 10월 정도였나요? 전고점이었던 그때 당시 전고점 2017년 당시의 고점이죠. 2만 달러를 그때 2020년 10월에 넘었었습니다. 하지만 넘었을 당시에도 많은 매스미디어에서 전혀 떠들지 않았었고 사람들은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사람들이 FOMO가 와서 투자금을 넣기 시작했느냐? 비트코인 기준으로 3만 5천, 4만 달러가 돼서야 그때 신규 자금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역사는 반복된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번 상승장도 크게 다르지 않으리라 싶은데요. 전고점 넘어도 아무런 관심이 없을 겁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들어올까요? 달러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8만 달러, 8만 5천 달러 정도는 넘어야 온갖 매스 미디어에서 비트코인이 1억 원이 넘었다라며 떠들기 시작할 거고, 카페나 술집이나 밥집이나 어디를 가도 코인 얘기가 나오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우리는 슬슬 분할 매도를 생각해야 될 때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공포탐욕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합니다. 이제 전날도 80포인트였고 전전날도 80포인트였고 오늘도 80포인트입니다. 익스트림 그리드 극단적인 탐욕 단계는 여전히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가격이 얼마 전 엄청나게 상승하며 비트코인 탄생 이후 가장 높은 월봉을 양봉으로 마감하면서 또 한 번 역사를 썼습니다. 정말 비트코인이 한번 상승할 때는 무섭게 상승한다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된 것 같은데, 이 비트코인 crypto market에 투자할 때는 마켓 타이밍을 보려고 하면은 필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월가의 격언 중에 이러한 이야기가 있죠. Timing the market이 아니라 time in the market을 해야 된다. 즉 타이밍을 맞추려 하지 말고 시장 안에 항상 있어라. 시장과 함께 시간을 보내라 라는 뜻인데요. 현재 우리는 완연한 불장에 있습니다. 지금 불장에 그럼에도 사이클의 초입입니다. 달러 기준으로 전고점 넘지도 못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바라보아야 하는 것은 단기적인 급등락이 아닙니다. 6개월 뒤, 1년 뒤, 길게는 1년 반 정도 뒤에 비트코인의 가격을 보며 착실하게 매집을 해 나가야 될 때입니다. 현재는 매도를 할 때가 아니라 매수를 해야 될 때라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